안녕하세요. 제주책방 운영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K배터리 레볼루션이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은 박순혁 님이 지으신 책인데요. 이분은 배터리 전도사로 유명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한국의 배터리 기술이 세계를 선도하고 있고 향후에도 반도체에 이어 한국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먹거리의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래서 배터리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산업에 대한 기술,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쟁력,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있는 책인데요. 최근에 중국이 배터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세계 시장도 점유하고 있는 세계 시장 1위의 점유율을 가진 업체가 CATL이라는 업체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경쟁력을 놓고 보면 CATL의 미래는 그렇게 밝지가 않다라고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배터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효율이 높고 또 작고 가볍고 오래 갈 수 있는, 또 충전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핵심 기술인데, 한국 기업들이 이러한 기술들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과 한국 배터리의 차이점을 보면 중국은 LFP 배터리라고 합니다. LFP는 산화인산철을 주로 재료로 해서 사용하는 배터리가 되겠고요. 한국의 배터리는 NCMA, 니켈, 코발트, 망간 이런 것들을 재료로 해서 사용하고 있는 재료의 구성이 완전히 다른 그런 배터리인데요. 중국의 배터리, LFP 기반의 배터리는 같은 무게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한국의 NCM 배터리에 비해서 절반밖에 에너지 밀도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게도 훨씬 더 무겁고 가격도 비싸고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LFP 배터리의 같은 무게 기준으로 해서 165kWh의 용량을 보이는 반면에 한국의 배터리, NCM 배터리는 305 정도의 그 용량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차이가 있다고 하고요. 그럼에도 중국의 배터리가 세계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 것은 중국 내수 시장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한국의 배터리 업체들을 경쟁하기 위해서 최근에 한국 기업에는 보조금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중국 기업에만 보조금을 지원하게 되는데, 그래서 CATL이 급성장한 배경이 되겠고요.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CATL을 사용하는 전기차 업체는 거의 없습니다. 중국 업체를 제외하고는 거의 없고, 단지 중국의 지원을 받은 테슬라만 테슬라의 제품 중에서 한 20% 정도의 차에 LFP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벤츠에서도 LFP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벤츠가 LFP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 것은 벤츠의 1대, 2대 주주가 모두 중국이기 때문에 중국의 압력으로 어쩔 수 없이 LFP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런데 LFP를 사용해서 만든 전기차는 1억 원이 호가하는 고가인데도 거의 시장에 나온 이후에 잘 팔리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뭐 효율이 좋지 않으니까 그런 셈이라고 여겨지고요. 그래서 한국의 배터리가 경쟁력을 갖게 된 것은 배터리의 중요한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기술이 양극재라고 합니다. 양극재가 이제 전기를 에너지로 저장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그 기술이 한국 기업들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양극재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고 또 어려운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 고려청자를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데, 고려청자의 그 비색은 그 가마에서 굽는 과정에서 점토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성분들이 또 날씨, 기온, 습도 이런 것들이 맞아야 그 색깔이 나온다고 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기술적으로도 검증이 안 된, 하늘이 도와야 나올 수 있는 그런 색깔이라고 하는데요. 그것 때문에 고려청자가 유명해졌다고 하는데, 이 양극재도 그렇게 어려운 기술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재료를 잘게 쪼개고 그것을 소성시키는 여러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이 기술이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라고 하고요. 한국의 프로비엠이라는 업체가 이 기술을 개발을 했는데 이게 상용화해서 이익을 내기까지 12년 정도의 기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수조 원을 투자를 했고 그 후에야 비로소 안정적인 그런 기술을 개발을 해서 배터리에 사용되는 양극재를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분야에서 한국이 굉장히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중국의 LFP 배터리는 시장에서 퇴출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한국은 LFP 배터리는 주로 원통형, 각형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한국 기업들, 특히 이제 LG LG 에너지 솔루션에서 파우치형, 그러니까 원통형이나 네모난 즉 배터리가 아니라 좀 넓고 넓적한, 그래서 그 원통형을 테슬라 같은 경우에 몇백 개의 원통형 배터리를 사용해야 한다고 하는데, 배터리가 동그랗기 때문에 그거를 쌓아서 배터리를 만들다 보면 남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지고, 또 배터리를 둘러싸고 있는 금속 그런 것들이 차지하는 무게, 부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합니다. 근데 반면에 파우치는 굉장히 가벼운 소재를 사용해서 단위 면적당 더 많은 그 배터리를 쓸 수가 있고, 효율도 훨씬 높아지면서 가격은 싸고, 그 다음에 에너지 저장 효율은 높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효과가 인정이 돼서 LG와 GM이 배터리를 활용한 그 전기차 플랫폼을 새로 만들었고, 그것이 거의 세계 표준으로 지금 굳어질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업체들이 그 파우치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고, LG와 GM이 만든 그 플랫폼을 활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한국 배터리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시장에 비해서 유럽이나 미국이나 많은 나라들이 기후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산화탄소를 줄여야 하기 때문에 2035년까지 뭐 그 내연기관 자동차를 모두 없애버리고 전기차만 이제 이정하겠다, 이런 추세로 가고 있는데, 그때가 되면 지금보다 전기차 시장이 뭐 10배 이상 커질 거기 때문에 현재 반도체 시장이 한 600조 정도 되는 시장인데, 전기차는 2035년 정도가 되면 한 2000조 원 정도의 시장이 될 거라고 합니다. 당연히 현재의 시장은 뭐 아직 미미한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높은 그런 시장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세계적으로 자동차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내연기관 차보다 전기차가 먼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전기차가 한동안 처음 만들어진 이후에 주요 기종이었는데, 포드의 T모델 대량 생산하면서 값싼 내연기관차가 만들어지면서 충전하기도 굉장히 불편했고 값도 비싼 전기차는 퇴출되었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배터리라는 겁니다.
당시에 배터리를 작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내연기관 자동차에 밀릴 수밖에 없었는데, 테슬라가 이제 시장에서 전기차로 성공하게 된 것은 모두 배터리 때문이라고 합니다. 테슬라는 원천 기술이 없기 때문에 테슬라에서 4680 원통형 큰 배터리를 만들겠다고 몇 년 전에 대대적으로 배터리 데이를 하면서 선포를 했는데, 사실 테슬라는 원천 기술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배터리 기술은 모두 거의 경쟁력을 한국 업체들이 가지고 있어서 테슬라가 4680 원통형 배터리를 만들겠다고 한 것은 자체 기술이 아닌 다른 업체들과의 협력으로 하겠다고 한 것인데, 거의 뭐 4680 배터리를 성공적으로 만드는 것도 아마 한국 업체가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시장의 체인저는 한국 기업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예고한 대로 4680 작년에 완성하겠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만들어지지 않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배터리 관련 기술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극재만 해도 12년의 그런 기간이 필요한, 오랜 기간이 필요한 기술, 이 고도로 집적된 산업이기 때문에 테슬라는 할 수가 없고, 벤츠나 뭐 BMW나 모든 자동차 회사들도 그렇습니다. 내연기관을 만들면서 엔진 기술을 수백 년 동안 개발을 해서 성공적으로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것인데, 배터리는 자동차 제조회사들이 못하고 있고, 뭐 지금 다 만들려고 하고 있지만 그게 하루아침에 될 수 있는 것들이 아니어서 장기적으로는 LG나 우리나라 다른 기업들의 배터리를 사용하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시장 전망을 봤을 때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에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그런 선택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이 이 K배터리 레볼루션에서 얘기하고 있는 한국 배터리 산업의 경쟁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배터리에 대해서 굉장히 잘 이해하고 배터리 산업의 전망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책이어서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되고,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고 배터리 산업을 이해하고 배터리 산업의 미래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K배터리 레볼루션이라는 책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